Hi. 저는 지금 서울에 왔습니다. 서울에 왜 왔냐? 찰리푸스 콘서트를 올 겸 왔는데 그 하루 보려고 이제 이왕 서울 올 겸 막 놀자 해가지고 이제 또 곧 할로윈데이잖아요. 그래서 그 기간 겹쳐서 가려고 이 주 반을 머물 거고요. 제가 지금 이 주 반 동안 머물 숙소입니다. 그리고 이제 융덕이가 중간에 할로윈 딱 와가지고 저희 숙소에서 지내기로 했고요. 그 전까지는 내일부터 다빈이라는 친구가 숙소에서 묵을 거예요. 오늘까지는 혼자고요. 지금 아침 일곱 시 십일 분이거든요. 막 놀고 왔어요. 아까는 취했는데 술을 맨날 빼니까 술이 다 깼어요. 또 대망의 아이패드도 가져왔고요. 그리고 제가 지금 새 폰을 샀어요. 근데 지금 새 폰으로 찍고 있는 거거든요. 핑크 색깔 십오 플러스 샀고요. 그래서 이제 원래 쓰던 폰, 이제 촬영용 폰, <laughs> 그리고 지금 새 폰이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왜 새 폰을 샀냐? 핑크도 너무 핑, 핑크라서 예쁜데 제가 지금 카메라, 카메라 뒷면이 깨졌거든요. 이거 리퍼를 받아야 되는데 리퍼를 받으려면 구십사만 원. 그럴 바에 새 폰을 사는 게 낫지 않느냐 해가지고 <laughs> 새 폰을 샀습니다. 오늘은 딱 막 놀 거라서 찍기에는 또 뭐해가지고 못 찍었고요. 차근차근 조금씩 찍을게요. 찰리푸스 때는 막 찍을 거고 지금은 간단한 소개 영상? 그리고 제가 사 킬로그램가 빠졌어요. 지금 오십사 킬로그램입니다, 여러분. 대단하죠? 운동 열심히 했고요. 서울 오려고 열심히 다이어트를 했는데 너무 많이 빠졌고요. 근데 티는 안 날 수도 있는데 많이 빠졌답니다. 그리고 제가 지금 묵을 숙소는 고민을 하다가 아은 언니가 앱을 소개해줬어요. 삼십삼 엠 투입니다. 거기서 이제 단기 임대 이 주 반 동안 해가지고 정말 저렴한 가격을 했거든요. 절대 광고 아니고요. 혹시나 꿀팁이 필요하시다면야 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알려드립니다. 저는 좀 강남권이랑 좀 가까운 곳으로 잡았거든요. 너무 강남권이면 좀 너무 차 막힐 것 같고 그래가지고 어딜 가든 편한 곳으로 잡았고, 여기는 단점이 있습니다. 제가 지금 묵은 곳은 제가 캐리어가 지금 정말 꽉 채워서 왔거든요. 이 주 반 동안 입을 옷, 신발, 화장품, 뭐 프로틴 모시기, 또 뭐 여러 가지 생활용품이 있어가지고 거의 제가 키로수 재봤는데 캐리어만 삼십오 킬로그램고요. 캐리어에 다 안 들어가서 정말 큰 가방에다가 제가 끌고 왔거든요. 그게 팔 킬로그램예요. 제가 그거를 삼, 여기가 삼 층이라서 그나마 다행이긴 한데 제가 또 힘이 어딨다고 삼 층까지 끌고 와가지고 강제 웨이트 했고요. 오늘은 놀다 이제 자야 되고요. 내일, 오늘 또 약속이 여덟 시에 있기 때문에. 근데 잠이 안 오네요. 혼자라서 그런가. 더 오늘의 스타트로 재밌는 제 서울 여행기를 보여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음, 잘 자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대망의 찰리푸스 콘서트를 갑니다. 찰리푸스를 봐. <laughs> 그냥 무난하게 입고 편한, 이제 제가 콘서트 짬바가 좀 됐잖아요. 그래서 화장도 안 하고 조금만 하고 갑니다. 너무 기분이 좋고요. 그리고 생각보다 너무 춥네요. 그리고 다시 찰리푸스 콘서트 보고 집에 들어와서 좀 씻고 다시 술 약속을 나갈 생각입니다. 깡! 아! 아, 나 너무 행복해. 어떡해? 나 너무 쌩 올라왔나? <laughs> 야, 야, 여기야. 야, 개 가까이 보네. 와, 아, 사람 이제 개 많다.
십삼, 삼십오, 삼십칠, 삼십구, 사십일, 사십삼 구역.
마스크가 끝났어요. 제가 정말이지 이렇게까지 술 먹고 논 게 인생 처음입니다. 여러분 신기하지 않나요? 얼굴도 부었어. 또 살이 쪘어 또. 여기 제 뒤에 용덕이 있는데 세영이랑 나오고 싶지 않대요. 그래서 저희가 지금 치킨을 시켰거든요. 치킨을 먹을 거예요. 황금 올리브. 용덕아 서울 여행 어때?
Good.
제가 뒤집어지게 놀아주고 있거든요. 제가. 인정해 안 해? 인정해 안 해? 내가 서울 여행 지리게 하고 있는 거 인정해 안 해?
맞아, 맞아.
아니 네 뒷모습이 너무 킹받음. 제가 한 이제 사 일 남았거든요, 서울 여행을. 정말 더 놀고 싶어요. <laughs> 나 이렇게 노는 거 좋아하는 사람인지 처음 알았어. 말리부 한 잔 때릴까?
그니까 뭐라노?
짠. 둔. 이거 닭발튀김. 이게 황올 반반 콤보. 사람 더 많았으면 떡볶이도 시켰는데.
와, 너무 뜨겁다.
응. 우리 셋이 이렇게 잘 살면 진짜 아무 트러블 없이 잘 살 것 같지 않니?
인정.
이엔티피, 이에스티피.
다 상관없어 해서.
응.